뻣지펭귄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십삼 퍼센트의 강력한 상승 분량을 연출해내고 있는 모습인데, 이제 사실 요정도 상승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시죠? 뻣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원래 맨 처음에 이제 밈코인으로 출발을 해서 엔에프티 쪽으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점점 생태계 확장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브랜드 토큰까지 진행되는 모습이고, 엔에프티 기존 홀더 외에도 더 넓은 커뮤니티를 형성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연결고리를 만들기 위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커뮤니티 보상이라던가 거버넌스 참여라던가 독점 컨텐츠 접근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확장성, 이 확장성이 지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 리플과 에스이씨의 항소가 사실상 끝마무리에 들어가게 되면서 이제 리플 이티에프, 솔라나 이티에프, 도지코인 이티에프 이런 것들마저도 승인되기 직전의 상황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현실에서 사용성이, 실용성이 있는 코인들, 확장성이 있는 코인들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뻣지펭귄이 최근 강한 상승 분량을 연출해주고 있는 건데 어디까지 상승할지 아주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사야 하는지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는 사실 더욱더 쉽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뻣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칠월 구일 십구 시 이백사십일 분이 이렇게 뻣지펭귄에 대한 급등 알림 받으셨죠. 제가 최근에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디앱 엔에프티, 웹쓰리 밈코인, 김치코인, 디파이 등등으로 순환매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번엔 뻣집 차례라고 했고, 퍼찌는 일단 홀딩을 하고 가시되 매도를 언제 해야 되는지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특별한 사람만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떠먹여주는 타점, 여러분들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 아홉 번호로 문자 숫자 칠 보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오후 일곱 시만 되면 여러분들이 이 떠먹여주는 타점 소통방에서 안내 받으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계좌를 복리로 불려나가는 과정 떠먹여주는 타점과 함께 소통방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타점은 사실 제가 뭐 감이나 뭐 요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 십수년간 축적된 노하우, 요걸 이제 전부 아주 객관화시켜서 정리를 했고, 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비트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요렇게 떠먹여주는 타점 자리에서 어, 들어갈 수 있었다면 여러분들이 이때 진입하셔서 요만큼 어, 수익분 떡상 가능했겠죠. 비트 지금 언제 팔면 될까요? 어, 지금 매수 신호 떠먹여줬고 매도 신호 떠먹여줄 때 나가면 되는 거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비트 강세장, 이 매도 신호 뜰 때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가면 된다. 도지는 어떨까요? 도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요때 만약에 진입을 할 수 있었다면 단기간에, 단기간에 세 배, 네 배 맛있게 한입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 가격이 쭉 눌리고 매수 신호 떠먹여줄 때 들어가서 여러분들 요만큼 손쉽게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졸업도 할 수 있었겠죠. 솔라나도 한번 볼까요? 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고래와 기관들의 유입을 바탕으로 매수 신호가 들어왔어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떠먹여줬죠. 이 차로 매집할 구간까지 추가로 주어졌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아주 달콤한 수익분을 챙겨갈 수 있었죠. 급등은 저절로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혹시 어려우실까요? 솔라나 언제 다시 올라갈까요? 다시 타점 떠먹여 줄 때 올라가겠죠. 안 어렵죠? 사고 팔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수년간의 노하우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지표를 여러분들께 그냥 전달 드릴 수는 없어요. 대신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요 떠먹여주는 타점 그냥 드리는 거예요. 구독 눌러주셨다, 좋아요 눌러주셨다 라고 한다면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께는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숫자 칠을 여러분들이 남겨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건데, 그럼 여러분들이 오후 일곱 시 매일 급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가만히 시청만 하고 계시지 마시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오후 일곱 시에 급등을 위해서 숫자 칠 번 남기시면 코인 떡상 남들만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폭등 저절로 따라옵니다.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셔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분석 또다시 이어나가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퍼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매도 신호 나오는 시점에 매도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부분들은 모두 소통방에서 매우 편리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졸업을 목표로 코인판에 들어왔는데 녹아내린 계좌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사실 상당히 많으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떠먹여주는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복구하는 것입니다. 녹아내린 계좌를 다시 복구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시는데, 사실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올바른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올라갈 재료를 갖고 있는 녀석을 선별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익히게 된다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도대체 감을 잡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올바른 투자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정기적인 교육까지도 이렇게 모두 진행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달드리고 싶네요. 여기에 이 소통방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행동으로 옮길 용기만 가지시면 됩니다.
결과는 용기를 갖고 시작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용기를 가지고 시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렇게 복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용기를 가지고 올바른 방법으로 시작하는 것, 그 출발을 소통방에서 떠먹여주는 타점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딸깍 용기 한번 내서 딸깍 행동으로 옮기기만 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문자 숫자 칠 문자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계좌 복구 어렵지 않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딸깍 한 번이면 됩니다. 십 초도 안 걸리는 행동으로 여러분들의 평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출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문자로 숫자 칠 번 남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계좌가 빨갛게 빨갛게 펄펄 끓을 때까지 소통방에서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